이백팔십구 기 지정 트랙지 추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백팔십구 기는 교동도 다을새길로 갑니다. 다을새라는 거는 교동도의 옛 지명이고요. 어, 대운도 또는 달신, 그러니까 하늘에 닿는 새, 다을새죠. 그래서 하늘에 닿는 새라는 것이 이제 옛날 이제 교동도의 지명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약간 구름에 뜬 섬 혹은 하늘에 닿을 새, 약간 이런 지명을 가진, 어, 섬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섬의 이름을 딴 것이 교동도 다을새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곳을 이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린 이유는 이백팔십구 기가 봄의 마지막이에요. 이백구십 기가 되면은, 어, 본격적으로 입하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제 신록이 푸르게 되고 햇빛도 강하게 됩니다. 이곳은 늦가을부터 봄까지 좀 갈만한, 갈만한 코스이고요. 다만 겨울에는 좀 삭막할 수도 있고 추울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시기가 가장 좋아 보입니다. 또 너무 이제 햇빛이 강해지면은 뚝방길이나 마을길이 있기 때문에 좀 힘들 수가 있어요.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햇빛이 너무 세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같은 시기에 가시면 사람도 많지가 않고 진달래도 이 화개산이나 교동읍성에 만발하기 때문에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의 인구는 한 삼천 명 정도라고 하고요. 아, 어, 위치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제 강화도가 보이지 않습니까? 강화도에서 교동대교를 타고 조금 들어가시면 이쪽에 교동도에 두 개의 이제 강화 나들길이 있는데 왼쪽에 십 번 코스, 구, 오른쪽에 구 번 코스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어, 가장 센터에 해당되는 구 번 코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곳의 인구는 삼천 명이라고 하고요. 교, 어, 이제 고려시대 때는 벽란도로 가는 중국 사신들이 머물던 어떤 중간 기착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선시대 때는 삼도 수군 통호역을 설치해서 경기, 충청, 황해도까지 이제 전함을 배치하는 전략적 요충지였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이제 드넓은 간척지가 있고요. 보시면은 이제 산, 엄청나게 평야가 넓죠. 그리고 이제 들판과 하늘에 휩쓸고 다니는 새가 엄청 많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하고 과거가 이제 공존하는 지역이고요. 마을과 산 자락에서, 어, 옛 사람들의 흔적을 쉽게 만날 수가 있습니다. 옛날에 이제 교동도에 풍년이 들었을 때는 일에 한 해 농사를 지으면 십삼 년을 고-, 좋게 먹을 수 있을 정도로 풍요로운 섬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곳은 이제 천혜의 자연을 이제 가지고 있고요. 사람의 발길이 많이 닿지 않아서 자연 환경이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강화도 속의 강화도라고도 얘기를 하고 있고요. 고즈넉한 숲길하고 뚝방길이 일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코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는 월성포 선착장에서 출발하고요. 여기서 이제 일 번, 이 번, 삼 번 해서 화개산, 그다음에 사 번까지 가서, 어, 오전에는 요 코스를 지나시면 됩니다. 그래서 월성포 선착장에 가시면 이제 주차장이 있어요. 여기서부터 오전 코스는 숲길 혹은 이제 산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산 높이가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편안하게 진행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점심에는 대룡시장에서 시간을 보내시고 여기에 이제 이색적이면서 타임머신을 탄 것과 같은 과거의 어떤 시장에서 식사를 하시거나 뭐 이제 점심 식사거리를 보충하시면 되겠고요. 오후에는 이제 약간의 숲길과 이제 뚝방길을 걸으시면은, 어, 원점 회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총 십오에서 십육 킬로미터 정도인데 한 다섯 시간 정도 걸리니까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코스의 좋은 점은 굳이 원점 회귀를 하지 않으셔도 이 중간중간에 이제 버스 정류장이 있기 때문에 내가 그날 컨디션이 좀 좋지 않거나 아니면은 여기 원래 원점까지 가기 좀 힘들다고 하시는 경우에는 적당한 코스에서 내려가시면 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는 이렇게 됩니다. <clears throat> 월성포 선착장에서 이제 교동향교까지 삼 점 오 킬로미터 뭐 이런 식으로 교동향교에서 화개사까지, 화개사에서 화개사 정상까지, 대룡시장까지, 남산포, 교동읍성, 동진포를 거쳐서 월성포 선착장까지 이렇게 십육 킬로미터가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연산군 유배지도 보이고요. 조선시대 한증막, 유명한 대룡시장, 그다음 삼도 수군 통어영, 교동읍성, 제방길 이런 좀 랜드마크가 되는 지역들이 보이죠. 코스는 이렇게 됩니다. 보통. 아, 그리고 이제 자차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대룡시장 어귀에 주차장이 있어요. 여기에 주차를 하셔도 무방합니다. 이건 아까 보여드렸던 지도고요. 보시면은 이제 강화도에 굉장히 좀 올레길과 같이, 제주 올레길과 같이 걸을 수 있는 길들이 좀 많은 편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 저희는 숲치유 관광교실이기 때문에 숲 섹터가 좀 마련된 이런 구 코스나 십칠 코스, 십팔 코스, 십오 코스, 십사 코스 이런 코스들을 많이 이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을새길 보시면은 소요시간은 다섯 시간 나와 있고요. 월성포를 출발하여 숲길을 따라가면 국내 최초로 공자상을 보완한 교동향교, 그리고 문이색이 머물었던 화계사를 지나서 화계산 정상에 오르면 섬 전체가 조망된다라고 합니다. 보시면은 화계산까지는 좀 올라가지만 그 아래 월성포까지는 쭉 그냥 평, 어, 약간 평지 비슷하게 이렇게 내려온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거는 그리고 전체적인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거는 이제 교동시장의 모습입니다. 굉장히 옛, 한 칠십 년대, 팔십 년대, 팔십 년대보다도 더 전의 모습이죠. 자, 이런 예전의 모습들을 일부러 유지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부각이나 군것질 거리들도 굉장히 많았던 걸로 제가 생각이 들어요. 옛날 대통령 이제 그 선거 포스터들도 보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뚝방길 가시면은 이렇게 이제 간척지나 이렇게 걸을 수 있는 제방길들이 보입니다. 굉장히 여기도 운치가 있고 멋있어요. 그리고 이 제방길에서 경행을 하, 하, 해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는 아까 공자상을 모셨다는 교동향교고요. 그 연산군 유배지, 그 다음에 화계산 정상에서 내려다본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코스를 추천을 드린 이유가 사월에는 이제, 어, 산성, 그러니까 화계산이나 산성 등지에 진달래가 만발합니다. 그래서, 어, 여행의 풍치를 돋아줄 것으로 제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을 이제 추천을 드린 이유가 있어요. 어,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멀다라고 생각을 하시지 않습니까? 어, 물론 자차를 가지고, 어, 두 시간 정도 코스라면은 굉장히 먼 게 많습니다. 요즘에 기름값도 비싸고 그래서 두 시간 정도는 먼데요. 어, 자차로는 이제 서울 북쪽이나 서쪽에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한 시간 한 이십 분 정도가 걸리고요. 그다음 대중교통으로 좀, 좀 편합니다. 보시면은 홍대 입구역, 당산역, 김포공항에서 출발하는 삼천 번 버스를 타시면은 강화터미널까지 바로 직통으로 가게 되는데요. 좌석 버스입니다. 직통으로 가게 되는데, 어, 당산역 기준으로 해서 주말에는 한 오십 분 정도가 소요가 돼요. 이제 보시면 그래서 강화터미널에 도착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강화터미널에서 출발을 하는 아홉 시 버스를 타시면은 자, 강화터미널에서 바로 아홉 시에 출발하는 십팔 번 버스를 타시면은 이렇게 교동도까지 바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교동도까지 한 오십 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어, 이 대룡시장까지는 한 사십 분에서 사십오 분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당산역 기준으로 두 시간 정도면은 뭐 갈아타는 시간 합쳐서 갈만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굉장히 예전에 이제, 어, 그런 시장이나 어떤 상권의 느낌이나 그다음에 조용한 숲길, 그다음에 역사들이 살아 숨쉬는 이런 지역 또한 여러분들께서 봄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어떤 트랙으로 가시기 굉장히 괜찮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강화터미널 출발 후 월성포까지는 오십오 분에서 육십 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강화터미널 행 차량은 월성포에서 십 분 후에 대룡시장에서 맞춰 출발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월성포에서 세 시 사십 분, 그다음에 다섯 시 십 분 버스가 이렇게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이번 이제 이백팔십구 기 지정 트랙지 추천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